짜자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맛있는 테이블 공삼 테이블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요 초록 색깔이랑 빨간 색깔 편의점 음식들을 잔뜩 한번 차려봤고요. 요 가운데 있는 빨간 색깔 핫바랑 초록 색깔 김밥튀김은 프링글스를 이용해서 직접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리고 또 다양한 음식들도 준비해봤는데 가짓수가 너무 많아서 바로 먹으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. 코코팜 오랜만에 마시는 것 같아요. 어우, 어, 너무 좋다. 자, 빨간색 핫바는 머스타드 뿌려서 먹어볼게요. 오, 냄새 좋아. 와, 머스타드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? 음. 음. 아. 너무 잘 어울린다. 불고기 피자는 핫소스 듬뿍 뿌려 먹을게요.
음, 음, 딱 좋아. 치즈 찍어서. 와, 진짜 맛있다. 아, 저 라면에 김치지. 와, 떡에 양념이 엄청 잘 뱄네요. 음, 오, 참치김밥이네. 이렇게 소스 찍어 먹어도 맛있겠는데요?
김치 올려서 아, 와, 소스가 매운데 진짜 맛있다. 아, 진짜 맵네. 햄버거는 아주 맛깔나게 튜닝을 해서 <laughs> 먹겠습니다. 너무 맛있다. 와, 무슨 편의점 햄버거가 수제 햄버거로 변신한 느낌이에요. 와, 음? 약간 이렇게 피클 넣듯이 김치 넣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. 도전! 햄버거에 김치는 안 넣는 걸로. <laughs> 이제 디저트 타임.
아몬드 맛. 평소에 견과를 좋아해서 아몬드 빼빼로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다음 피치 젤리. 오, 냄새 너무 상큼하다. 음. 음. 이것도 상큼한 줄 알았더니 수박 젤리가 훨씬 더 냄새가 많이 나네요. 맛은 이게 훨씬 더 맛있다. 오, 이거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아, 젤리가 다 아래 깔렸었네.